자, 조막손하고 크게 갈 종목들을 우리가 구분을 해서 스윙 같은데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, 조막손이라는 거는 그냥 속어죠. 이거는 뭐 돈 없는 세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조막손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속어인데 뭐 뿌띠끄, 근데 이거는 뭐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니까 이거는 돈 많이 세력. 저는 이제 뿌띠끄라고 불러요. 돈 많은 세력들을. 이거 갖고 따지지 마세요. <laughs> 네, 저는 처음 주식을 배울 때 이렇게 배워가지고 예전부터 이제 여의도에서 몇 조씩 굴리는 그런 세력들을 여의도 뿌띠끄 이런 식으로 호칭을 해가지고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. 이거 판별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첫 번째는 거래량이죠. 또는 거래대금. 저는 이제 거래량 말고 거래대금을 주로 보는데, 거래량은 이거는 판별하기가 좀 힘들죠. 그래서 실제로 돈을 판별하려면은 거래대금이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그래서 바닥에서 이제 처음에 슈팅 나올 때, 처음에 슈팅이 나올 때 들어오는 돈에 따라서 아무래도 돈을 많이 쓴 종목이 많이 올릴 거 아니에요. 수익을 많이 내려면. 근데 조막손은 그냥 뭐 짧게 짧게 수익 내고 빠지고 치고, 치고 빠지고 이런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질 않아요. 그리고 두 번째, 종목이 실적이 안 좋은 종목은 절대로 큰 손이 안 들어요. 실적이랑 모멘텀이 강하지 않은 종목은 절대로 돈을 많이 안 집어넣어요. 세력들이. 바보가 아닌 이상 뭐 유중 떨어질 수도 있고 증자를 할 수도 있고, 실적이 안 좋으니까 또 갑자기 또 뭐 안 좋은 일이 벌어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, 실적 모멘텀이 안 좋은 종목들은 조막손일 경우가 많죠. 이거 판별하는 법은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증백 이걸로 보면 되죠. 제일 쉽게 보는 방법은 이게 증거금 40%가 아닌 종목이죠. 이런 거는. 그쵸? 이런 종목도 그렇고, 요렇게 신이라고 써 있는 거, 신용이 가능한 종목들이 증거금 40% 이상 신용, 이런 종목들이 이제 신이라고 써 있는 종목들이 실적이 나는 종목들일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이런 종목들에 큰 돈이 들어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이제 보면은, 초보자분들은 기관들도 같이 들어오는 종목을 하세요. 기관도 같이 사는 종목, 요런 거인 경우 이제 저는 이제 특별히 수급 세력주라고 부르는데, 이런 종목들이 크게 갈 가능성이 많아요. 뭐 에코프로나 포스코 최근에 올라갔던 종목들 보면 그쵸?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윙을 할 때 자꾸 당하는 게 그냥 뭐 아무 종목이나 또는 뉴스 보고 막 들어가는데, 보시면은 이제 보여드릴게요. 이거 나중에 거래대금으로 신성델타테크, 이거는 뭐 저기니까 신성델타테크도 보면 거래대금을 비교해 볼게요. 한 가지만 제가 오늘 팁으로. 자, 거래대금 보시면은 뭐 처음에 이렇게 터졌을 때도 이렇게 많이 터지고, 여기서 보면 또 거래대금 엄청나게 터지고, 이건 뭐 음봉이니까 그렇고, 거래대금이 나중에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. 요런 종목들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거죠. 그쵸? 신이잖아. 신성델타테크는 요거는 신은 아닌 것 같은데, 어쨌든 초전도체는 좀 그런데, 지금 보면은 모멘텀이 있거나, 지금 오늘 올라간 종목 중에 보면 유진로보틱 같은 경우에는 이거 모멘텀이 셌던 거고, 그 바닥에서 올라오는 것들도 보면은 티로보틱스 최근에 잘 갔던 종목들 크게 갔죠. 이거 보면 제가 여기서도 드리고 바닥에서도 한번 드렸는데, 이런 거 보면 신이잖아요. 그쵸? 실적이 된단 말이야. 실적을 좀 보시려면, 적자 기업이 아닌지 보시려면 재무 차트를 보고 판단하는 방법도 있어요. 티로보틱스는 최근에는, 요거는 최근에는 실적이 그렇게 좋진 않네. <laughs> 이 종목은. 이건 모멘텀으로 가는 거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내가 어떤 종목을 할지 고르려면 이런 식으로 실적이 좋은 종목을 고르고, 적자 기업은 웬만하면 안 하는 게 좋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, 올라갈 때 세게 기준봉이 나오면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좋죠. 기준봉. 세력주인 경우에는 기준봉은 20% 이상, 전일 종가 대비 20% 이상인 거를 기준봉이라고 하고, 뭐 유진로봇 같은 경우 보면 처음에 갈 때 상한가죠. 요런 종목을 따라잡는 게 좋지, 남들 갈 때 잘 안 가는 종목이나 그런 종목은 안 따라가는 게 좋아요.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대장주를 잡아라. 이건 뭐 같은 얘기죠. 기준봉하고. 이건 비슷한 얘기인데, 대장주, 그 다음에 1, 2등주를 들어가야지, 또는 2등주까지 스윙에서는 3등주도 좀 그래요. 하려면은 이런 종목들을 해야지 수익도 더 많이 나지. 여러분들, 응? 이것도 로봇주인데 바닥에서 조금씩 꿈틀거리는데 갈까요, 안 갈까요? 이러는 종목들은 저는 권해드리지 않아요. 항상 테마에서는 대장주를 건드려라. 자, 정리하면 거래대금을 봐라. 돈이 많이 들어온 종목이 많이 간다. 그래서 거래대금을 바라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실적이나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 좋아요. 쉽게 하는 방법은 징백 종목은 피하는 게 좋다. 그 다음에 기관도 어느 정도 같이 들어오는 종목들이 초보자분들은 하기 좋고요. 한번 슈팅 나올 때 기준봉, 윗꼬리 자꾸 다는 종목은 아직도 매집 구간이거나 가려면 한참 멀었으니까 그런 종목은 안 하시는 게 좋다. 그 다음에 테마주로 할 때는 항상 대장주를 노려라.
아시겠죠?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오늘은 조막손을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어요. VIP랑 단타방에 드린 종목 날라간다. 내가 간다 그랬잖아.